이때에 제천과 상제께서 세존께서 열반하시는 유언을 듣고 슬피 통곡하는 소리가 천지를 진동하였다. 세존께서는 그들의 통곡 소리를 듣고 위로하시기를, 너희들은 속절없이 슬퍼하거나 후회하지 말라. 내 비록 열반에 드나 나의 사리가 있고 모든 경전이 있으니 족히 기쁜 마음으로 귀의 공양하리라. 나를 보고자 할진대 곧 법신을 볼 것이니 이 법신을 볼진대 곧 성인을 볼 것이요 성인을 보고자 할진대 사제법을 볼 것이요 사제법을 보고자 할진대 곧 열반을 볼 것이니 마땅히 불, 법, 승, 삼보는 세간에 상주하여 변함이 없으니 이른바 일체 중생이 신심으로 귀할 것이니라. 세존께서 잠시 말씀을 끊으셨다. 사자탑상에 의지하여 앉으시고 홍가사끈을 끌어놓으시던 세존께서는 가슴을 드러내시며 말씀을 이으셨다. 너희들은 계행가짐을 항상 삼가하라. 마침내 정각을 얻어 나와 같이 무너지지 아니하는 몸을 얻어 삼십이 상과 팔십 종호를 구족케 하라. 진실로 불타 출세함이 우담바라와 같으니 가장 희유하여 만나기 어려운지라. 이제 중생으로 더불어 인연이 다한 바 되었으니 어찌 열반치 아니하리요. 너희들은 다시 자금색신을 보아 청정수도하여 미래세에 나와 같이 과보를 얻어 중생을 제도하라.